먼저 여러분께 한 가지 질문을 드려도 될까요? 평소 화장실을 다녀온 후 뒤를 돌아보는 습관이 있으신가요? 많은 분들이 더러운데 뭘 봐 하며 물을 빨리 내리는 것으로 끝내버리죠. 하지만 아세요. 이 너무나 단순한 습관이 결정적 순간에 조기 발견의 열쇠, 심지어 생명을 구하는 단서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은 거짓말을 하지 않아요. 사람처럼 좋은 소식만 전하고 나쁜 소식은 숨기지 않죠. 몸에 문제가 생기면 반드시 다양한 방식으로 신호를 보냅니다. 그리고 매일 하는 대변이야말로 우리가 받는 가장 직관적이고 중요한 건강 보고서예요. 오늘은 그 보고서에서 가장 중요한 지표 하나, 대장 폴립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폴립이라는 말은 들어보셨을 수도, 멀게만 느껴지실 수도 있지만 제가 알려드릴 숫자 하나에 깜짝 놀라실 거예요. 통계에 따르면 별표 별표 대장암 구십 퍼센트 별표 별표가 바로 이 작은 폴립에서 시작됩니다. 구십 퍼센트요. 즉, 대부분의 대장암은 하늘에서 뚝 떨어진 게 아니라 수년, 십수년 전부터 우리에게 기회를 준 거예요. 그 기회는 바로 대장 폴립이라는 작은 살점 속에 숨어 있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다음 질문들에 명확히 답해드릴게요. 대장 폴립은 대체 뭐죠? 왜 우리 장 안에 생기나요? 몸이 보내는 네 가지 경고 신호는? 특히 변으로 어떻게 알 수 있나요? 고위험군은 누구일까요? 폴립 암인가요? 암까지 얼마나 남았고 우리는 뭘 해야 할까요? 일상에서 장 건강 지키는 간단한 방법은? 이 영상은 우리 모두, 특히 오십 대 이상이신 부모님과 본인이 반드시 보셔야 해요. 진짜 내 건강, 가족 건강이 소중하다면 구독 플러스 알림 부탁드려요. 앞으로도 숨겨진 건강 진실을 계속 알려드릴게요. 마음에 들면 댓글에 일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따뜻한 응원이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경험 의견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자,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게요. 일. 대장 폴립, 대체 뭐길래? 의학적으로 대장 폴립은 대장 점막 표면에서 비정상적으로 자란 살점입니다. 쉽게 말해 피부에 생기는 사마귀, 물사마귀처럼 장 안에도 생기는 여분의 살덩어리예요. 장 안은 원래 매끈한 긴관인데 만성 염증, 불규칙한 식사 등으로 점막이 자극받으면 과증식, 작은 주머니 폴립으로 변합니다. 크기, 참깨만 한 이, 삼 밀리미터부터 땅콩, 호두만 한 몇 씨엠까지. 개수, 한 개일 수도, 수십, 수백 개일 수도. 이 모든 폴립이 나쁜 건 아니에요. 폴립은 크게 두 부류로 나눠요.
비종양성 폴립, 안전. 증식성 폴립, 가장 흔함. 노화 과정의 작은 실수. 암화 위험, 거의 없음. 염증성 폴립, 만성 대장염 후 생긴 흉터. 암화 안됨. 청소년 폴립, 자녀 폴립, 드물고 대부분 양성. 종양성 폴립, 주의. 선종, 선종, 폴립, 대장암 구십 퍼센트의 전구병변. 톱니형 병변, 최근 주목. 선종보다 더 교묘하고 빠를 수 있음. 같은 폴립이라도 무해한 자갈 vs 위장된 질의 차이. 삼. 몸이 보내는 네 가지 구명신호, 변으로 확인. 초기엔 증상 없지만 어느 정도 커지면 변이 알려줍니다. 아래 네 가지가 이 주 이상 지속되면 절대 방심 금지. 신호, 대변에 피가 섞여 나와요. 색깔, 선홍색, 장 안쪽이라 산화 안됨. 양, 적음. 화장지 얼룩 표면 묻음. 동반, 점액 그 고름 섞임. 치질과 구분. 치질은 대변 끝난 후 따로 떨어지는 피, 폴립은 대변과 섞임. 피만 봐도 바로 병원. 치질이라 생각하며 방치하다 조기 암 놓치는 분 많아요. 신호, 대변 모양이 이상해요. 정상, 바나나처럼 둥근 기둥. 폴립 커지면 편평 홈 줄무늬 생김. 장관 좁아져 압박. 신호, 배변 습관이 갑자기 바뀌어요. 원래 하루 일 회 며칠에 한 번, 변비, 우어 하루 여러 번 설사. 변비, 설사 번갈아, 장 운동 리듬 망가짐. 신호, 폴립이 항문 밖으로 툭 나와요. 직장 하단 긴 줄기 폴립, 힘줄 때 체리처럼 튀어나옴. 끝나면 다시 쏙 들어감. 치질로 오해. 사. 나도 고위험군. 다섯 가지 체크. 오십 세 이상 육십 대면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가 폴립 보유. 가족력, 직계 가족 대장암 폴립, 위험 삼, 사 배. 대사증후군, 비만, 고혈압, 당뇨, 고지혈, 만성염증 폴립밭. 나쁜 식습관, 고지방, 튀김, 삼겹살, 담즙산 과다, 점막 자극, 고당, 단음료, 폴립 영양 공급, 저섬유변, 독소 장기 접촉, 흡연, 과음, 만성장염, 궤양성 대장염, 크론병, 반복 손상, 수리 폴립. 오. 폴립 암까지 오에서 십 년. 황금 시간 있어요.
선종 일 센티미터 미만, 암화 일 퍼센트 미만, 이 센티미터 이상, 위험 급상승. 오에서 십 년 걸려 암으로, 조기 발견, 생명 연장. 발견 즉시 내시경으로 싹 제거하면 암 백 퍼센트 차단. 육. 의사가 판단하는 세 가지 기준. 크기, 큰 게 위험. 모양, 줄기 있으면 양성, 넓은 밑판 플러스 궤양은 악성 의심. 병리검사, 현미경으로 최종 판결. 칠. 나와 가족을 지키는 삼 단계 전략 조기 스크리닝. 사십오 세부터 무증상도 대장 내시경 일 회. 무통 마취 내시경, 잠자고 일어나면 끝. 정상 오 년 후 재검. 고위험군 삼십오 세, 심하면 이십오 세부터. 발견 즉시 제거. 선종 가족성, 크기 상관없이 무조건 절제. 작은 증식성 염증성은 경과 관찰 가능. 내시경 절제술, 입원 없이 당일 퇴원. 정기 재검, 가장 중요. 작은 양성 한두 개 이에서 삼 년마다. 선종 큰 폴립 일 년 후, 이 년 후 이후 삼에서 오 년마다. 한 번 제거했으니 끝, X. 같은 토양에 또 날 수 있어요. 팔. 오늘부터 시작하는 장 건강 레시피. 입 관리. 섬유질 폭탄. 오트밀, 옥수수, 고구마, 채소, 과일. 적색육, 가공육, 튀김, 단음료, 아웃. 몸 관리. 하루 삼십 분 걷기, 태극권, 줌바. 생활 관리. 규칙적인 배변과 수면. 금연, 절주, 체중 조절. 마무리. 오늘 우리는 대장 폴립을 속속들이 파헤쳤어요. 구십 퍼센트 대장암의 씨앗. 변이 보내는 네 가지 에스오에스. 오 대 고위험군. 오에서 십 년 황금 시간. 사십오 세 내시경 플러스 제거 플러스 재검 삼 단계. 건강은 입에서 시작해서 변으로 끝난다는 말, 진짜예요. 오늘 본 영상을 부모님, 친구에게 공유해주세요. 작은 클릭이 누군가의 십 년 생명을 살릴 수 있어요. 여러분 모두 깨끗하고 건강한 장으로 맛있게 먹고 잘 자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